깊은 새벽, 인적이 끊긴 도로 위 한 택시가 서서히 달리고 있었어. 운전석에는 40대 중반의 마른 택시기사가 앉아 있었지. 그때 저 멀리서 하얀 소복을 입은 긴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가 손을 흔들며 다가오고 있었어. 으스스하고 꺼림칙한 기분에 그냥 지나치려 했지만 갑자기 그 여자는 미친 듯이 택시를 쫓아오더니 택시 바로 앞에 팍 하고 뛰어들었지. 기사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어. 어쩔 수 없이 차를 세우고 문을 열어주자 여자는 아무 말 없이 뒷자리에 조용히 앉았어. 갑자기 차 안의 온도가 바뀌었어. 그리고 여자가 낮고 서늘한 목소리로 속삭였지. 바다로 데려가줘요. 이 새벽에? 저 여자는 뭐지? 기사는 이상하게 생각했어. 차 안은 점점 서늘해지고 그 여자가 궁금했던 기사는 백미러로 그녀를 보려 했어. 그런데 백미러에 비친 뒷좌석은 텅하니 비어 있었어. 놀란 기사가 급히 뒤로 고개를 돌리니까 그곳에는 분명 여자가 앉아 있었어. 다시 백미러를 보면 없고 뒤돌아보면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이 괴기한 장면이 계속 반복되자 기사는 온몸이 굳어버렸지. 마침내 참다 못해 공포에 질린 그는 브레이크를 끼 밟으며 차를 세웠어. 그러고는 천천히 뒷자리를 돌아보자 그곳에는 피를 흘리며 기사를 노려보는 그 여자 귀신이 앉아 있었던 거야. 그 뒤로 기사는 택시를 버려둔 채 줄행랑을 쳤어. 그런데 사실은 말이야, 그 여자는 귀신도 원혼도 아니었어. 뒷좌석에 앉아있던 그녀는 그저 몰래 코를 파고 있었던 거지. 기사가 안 볼 때는 수그려서 코를 파다가 기사가 뒤를 보면 재빨리 손을 내리고 아닌 척 시치미 떼고 다시 조용히 몸을 숙여 코를 파다가 또 멈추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가 기사가 끼 하고 급정거를 하는 순간 손가락을 너무 깊게 찔러버린 나머지 코피가 철철 흐르게 된 거였지.
기사는 그게 귀신의 피인 줄 알고 혼비백산 도망쳤지만 사실은 뒷좌석에서 멋쩍게 코피 닦는 여자의 모습뿐이었어. 무서웠다가 황당해서 결국 웃음이 터져나오는 에피소드였지.